스승님 안녕하세요.
자, 지금 서울에서 제자분이 질문이 하나 왔어요.
네.
사주 형국에 대해서.
네.
자, 사주 지금 올려드렸어요.
네.
지금 요 사주를 봤을 때 신금이, 일간 신금이 굉장히 위태로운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 사주가 굉장히 신약하게 됐어요.
네.
이 나무 기운이 목생화 해가지고 불기운이 굉장히 강해졌거든요.
네.
그래서 신약한 사주가 됐거든요.
네.
지금 보면은 이 사주는 이제 용신을 보자면은 어, 시간의 무토를 봐야 돼요.
네.
왜? 사주의 병이 불기운이 됐기 때문에 화생토로 받아주고서 불을 빼주거든요.
네.
그래서 이럴 때 우리가 통관으로 쓴다, 억부로 쓴다고 하거든요.
네.
용신을.
네.
그 다음에는 시지자수를 어, 조후로 써야 돼요.
네.
조후 용신으로.
네.
그래서 여기까지 이해가 되는데 그분, 제자분 왈, 스승님, 시간, 지금 시지의 자수가 절체절명에 놓였습니다. 그러니 시간에 있는 무토한테 자수 안에 있는 계수를 써서 무기합 화를 암합을 하면 이 사주는 어, 목화해서 그 종세가 될 수가 있습니다.
네.
특수격으로 라고 질문이 온 거예요.
네.
참 좋은 질문이에요.
네.
자, 그런데 제가 볼 때는 그렇습니다. 뭐냐 하면은 우리가 합을 한다는 개념을 다시 한번 생각을 하셔야 돼요. 합이라는 건 뭐냐면은 완전 절체절명에서 자기 자신 정체성을 잃어버려도 좋, 좋다. 나는 나는 오행을 바뀌게, 바꿀 것이다 라고 해야 되거든요.
음. 네.
그래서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에요.
네.
그 합을 한다는 거는 아주 절체절명의 정체성을 버려야 되니까.
네. 네.
자수 입장에서는 정체성을 버리려고 그러는 거예요.
네.
자, 과연 시간의 무토 입장에서 정체성을 버릴까 이거예요.
네.
무토는 버젓이 자기가 큰 땅으로 태어나서 시간에 딱 놓여 있어요. 그 다음에 월지, 일지, 사화 안에 무토들이 담겨 있어서 내가 투관까지 된 상태야.
그렇죠. 네네.
자, 무토가 정체성을 버릴 이유가 없어요.
네.
자수한테 미안하지만.
네.
그래서 요거는 무계합화, 암합이 성립이 안 되고 종세 특수격이 안 되고 일반격이 되는 것입니다.
네, 감사합니다.